당신이라면 1년에 단 하루뿐인 시아버지 제사와 평생 한 번뿐인 친정엄마 환갑 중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결혼 3년차 주부 민지는 남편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아버지 기일 제사와 친정엄마의 환갑 날짜가 겹쳤습니다. 급히 해외 출장을 떠난 친정오빠. 엄마의 생일을 챙길 수 있는 건 민지뿐. 그러나 남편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아버지 제사에 없으면 시댁 친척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민지가 간곡히 부탁했지만 결정적 한마디가 돌아왔습니다. 너희 엄마 생일 하루 늦추면 큰일 나. 민지의 머릿속엔 억울함과 분노가 뒤섞였습니다. 친정엄마의 환갑과 시아버지 제사, 꼭 이렇게까지 비교받아야 할까요? 시댁과 처가, 우리는 과연 누구 가족부터 챙겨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시댁과 처가보다 먼저 챙길 게 뭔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지금 눌러주세요.